1989년 인천 시민과 함께하고자 인천으로 왔습니다. 2004년 부평 주민들의 힘에 의해 국회의원에 당선되었습니다. 변호사 개업부터 국회의원 당선까지 20여 년을 한결같이 인천 시민을 위해 뛰어왔습니다. 이제 새로운 인천의 미래를 위해 다시 달리겠습니다. 국회의원 4년 동안 문병호는 달랐습니다. 기득권과 구태 정치를 타파하고 변화와 개혁을 주도하고 과거사법과 군의문사법을 제정하여 역사의 주춧돌을 세우는 한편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를 도입하고 주택거래세를 인하하는 등 민생 챙기기에도 앞장섰습니다. 문병호는 누구보다 성실히 의정활동을 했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법제사법위원회 법안심사 소위원장을 맡아서는 매주 수요일 회의를 열어 수요일의 방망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초선임에도 원내 부대표, 제1정책조정위원장, 당대표 비서실장 등의 직책을 맡아 국정의 중요한 현안을 챙겼습니다. 지난 4년간 6차례에 걸쳐 우수의원에 선정되는 등 많은 단체와 매체가 스스럼없이 선택하는 최고의 우수의원이었습니다. 변호사 시절부터 부평 미군기지 반환에 앞장서는 등 시민운동에도 열심히 참여하였습니다. 국회의원이 된 후에도 그 노력을 이어갔고 미군기지 매입 비용의 대부분을 국고에서 이끌어냈습니다. 문병호는 계양산 골프장 건설 반대운동, 4대강 대운하 반대운동 등 옳다고 생각하는 일에는 항상 시민과 함께했습니다. 특히 이번에 인천시가 추진하는 검단 장수간 민자 고속도로는 인천의 허파인 녹지축을 파괴하는 행위라고 단정짓고 인천 녹지축 걷기 운동본부를 만들어 시민과 함께 행동하고 있습니다. 2008년 하반기부터 민주당 인천시 당 정책위원장을 맡아 약 1년 6개월 동안 매주 목요일 7시부터 정책위원회를 열고 김밥 한 줄로 아침 식사를 대신하며 인천시 정책을 평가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노력을 하였으며 2010년부터는 인천시 10개 군과 구를 방문하여 정책 현안을 함께 고민하는 정책 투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앙당도 아닌 지역시 당 정책 수립을 위하여 1년 반 동안 50회 이상의 회의를 개최한 것은 우리나라 정당 역사상 처음 있는 획기적인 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대학 시절 사회운동에 몰두했던 제가 변호사가 된 이유는 소외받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구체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저는 어려운 이웃, 소외받는 이웃을 근본적으로 도와주기 위해서 시민단체 활동을 했고 정치인이 되었습니다. 지난 17대 국회의원을 통해서 국가 운영의 방법을 습득했습니다. 민주당 인천시당 정책위원장을 맡아서 인천시의 난맥상에 대해서 토론하고 공부하고 대안을 만들어 왔습니다. 닫힌 문을 활짝 열고 시민과 소통하는 문병호가 되겠습니다.
문병호 위원장은 지난 17대 국회에서 가장 왕성하고 성실한 의정활동을 했습니다. 특히 그는 변호사로서 가난한 사람들의 인권을 위해서도 많은 일을 했습니다. 이제 인천시당 정책위원장으로서 수년간 인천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정책 개발을 했고 준비를 했습니다. 문병호 위원장이 개발한 인천 정책은 앞으로 인천의 희망이 될 것으로 믿으며 문병호 위원장이야말로 인천 시민과 함께 희망의 길로 나갈 사람이라고 저는 확신해서 저의 기쁨을 여러분과 함께 전합니다.
문 의원은 제가 목회하고 있는 부평을 지역구로 둔 국회의원이었습니다. 부평 미군 부대를 공원화하는 데에 솔선수범하면서 많은 노력을 하였고, 더 나아가서 지역사회 여러 현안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일했던 우리의 일꾼입니다. 특별히 국회에 진출했을 때는 보건복지 부분에 있어서 많은 진보를 이루도록, 발전을 이루도록 헌신적으로 일했던 우리의 보배입니다.
문병호 씨를 처음 만난 거는 88년도쯤에서 부평의 그 문병호 법률사무소에서 만났죠. 일반 법률뿐 아니라 특히 그 노동법을 상당히 많이 그 연구를 하고, 그러면서 사무실 내에 노동법률 상담소를 둬서 그 노동자들의 산재뿐 아니라 일반 노동법도 많이 상담을 해주고, 그래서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교수님을 지난 학기 학교에서 수업을 들으면서 처음 알게 됐거든요. 법학의 이해라는 교양 수업이었는데 그 수업을 들으면서 교수님에 대해서 두 가지를 느끼게 됐어요. 첫 번째는 마음이 참 따뜻한 법학자시구나 하는 거하고요. 두 번째는 공과 사를 엄격히 구분하시구나 하는 거였어요. 수업 시간에 교수님께서 법과 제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때마다 항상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이 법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강조해 주셨고요.